소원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증거하실 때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임마누엘 찬양대, 제일 좋은 찬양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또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해준 우리 찬양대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소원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살아야 행복합니다. 돈을 열심히 벌어봐도, 그리고 즐거운 세상의 쾌락을 누려보아도, 좋은 장소로 여행을 가보아도, 기가 막힌 영화와 비디오에 심취해보아도 정말 영적으로 살아가는 것에서 느낄 수 있는 진정한 행복감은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영적으로 산다. 어, 이걸 저는 오늘 다른 말로 한번 표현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품고 산다. 이게 저는 영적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보니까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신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소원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편에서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소원을 품고 살아가는 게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왜 거룩한 소원을 품는, 품고 사는 것이 중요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마음에 품는 소원, 그것은 모든 행동의 출발점, 씨앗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행동에 씨앗을 뿌리면 그 씨앗을 따라서 좋은 열매가 맺어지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좋은 열매는 거룩한 소원을 마음에 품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마음에 소원이 없으면 열정도 열망도 생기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음에 소원이 없으면 우리가 그 어떤 역사적인 일도 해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미국의 헨리 포드가 자동차 왕이 될 수 있었던 비결은 그 마음속에 자동차를 만들고자 하는 강력한 소원이 그 마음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자동차를 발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죽은 후에 디트로이트에 헨리 포드를 기념하는 기념관을 세웠는데 그 기념관의 명칭이 영어로 말하면 The Dreamer, 꿈꾸는 자, 소원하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헨리 포드를 헨리 포드 되게 만든 요인이 그가 평소에 그 마음속에 꿈을 꾸었다는 겁니다. 거룩한 소원을 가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요셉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요셉의 형들이 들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동생 요셉이 자기들에게로 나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비아냥거리듯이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담겨져 있는 거룩한 소원은 세상 사람들은 비웃을 수도 있고 이해 못할 수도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는 거룩한 소원은 반드시 그 소원대로 이루어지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 거룩한 소원을 품고 사는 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다운 행동을 할 수 있는 모든 것의 출발점이 되고 씨앗이 된다는 사실 속에서 우리가 거룩한 소원을 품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마음에 그러한 거룩한 소원을 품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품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마음에 거룩한 소원을 품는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품으면 결국 그 소원이 우리를 소원의 항구, 목적지에, 결과에 다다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소원을 품는 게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거룩한 소원을 품는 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정말 그 믿음과 또 기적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 거룩한 소원을 품는 것이라는 면에서 우리가 거룩한 소원을 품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에는 이런 표현들이 자주 반복됩니다. 사모하라, 기대하라, 찾으라, 갈망하라. 이런 등등의 표현은 다 다르지만 결국 그 표현이 가지고 있는 공통분모를 찾는다면 네 마음속에 끓어오르는 거룩한 분노를 품고 살아라. 아, 거룩한 소원을 품고 살아라. 예, 거룩한 분노가 아니고 거룩한 소원을 품고 살아라. 그만큼 우리가 소원을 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처럼 우리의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시편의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 준비하지 않고 아무런 마음의 열정과 소원을 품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품을 때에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마음속에 거룩한 소원을 강력하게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이, 우리가 품어야 될 거룩한 소원은 무엇일까? 우리는 무엇을 우리의 거룩한 소원으로 삼고 내 마음속에 품고 간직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할까? 여러분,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소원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소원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바라고 찾고 구하는 것처럼 귀하고 중요한 일은 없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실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하실까? 하나님의 손을 바라보기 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존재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저주로 생각했던 게 뭐냐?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숨기시는 것. 이걸 그들은 정말 흉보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뵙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거듭난 자의 거룩한 소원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 지혜로운 로마 사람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나는 아우구스투스 황제의 선물보다는 황제의 총애를 받고 싶다. 얼마나 귀한 뜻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를 기대하기 이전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갈망하고 사모하고 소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자신을 우리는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윗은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소원했던 대표적인 인물 가운데 하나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에 보니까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의 얼굴을 늘상 바라보고 사는 것이 진정으로 내게 복이 되는 말씀이라는 그런 다윗의 고백입니다. 오늘 우리 부총회장으로 취임 감사하는 우리 노성배 부총회장, 그리고 이 자리에 모인 모든 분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 자신을 소원하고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면 나는 부족함이 없다. 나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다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저, 저를 있게 한 원동력이었습니다. 저희 어린 시절은 너무 가난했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저는 육체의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더듬이었습니다. 그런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목사가 되겠다고 겁없이 서원한 이래 오늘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정말 힘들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그리고 어려운 이 목회자의 길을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저는 하나님 한 분만이면 나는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 이런 믿음을 하나님은 저에게 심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제일 먼저 하나님이 심겨주신 제 심비에 새겨져 있는 말씀이 있는데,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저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부족하고 가진 것 없어도 하나님 한 분만 나와 함께 해주신다면 나는 그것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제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소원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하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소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고백을 저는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저의 저된 것은 저의 잘남이 아니고 저에게 어떤 요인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없다라고 저는 늘상 고백합니다. 제가 인후동교회 담임 목사가 저는 제게는 가장 소중한 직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교단을 섬기는 일은 일 년이면 지나가지만 주님께서 저를 목양자로 세우신 인후동교회 담임 목사, 이것보다 저는 더 영광스러운 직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 목회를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한순간도 목회할 수 없는 부족한 사람이다. 저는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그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우리 노성배 장로님께서는 얼마 전에 한장총 열일곱 개 교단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열일곱 개 교단의 장로님들의 총합 모임입니다. 거기에서 우리 교단에서 몇 안 되는 그런 회장이 나오셨는데 이번에 우리 노 장로님이 한장총 회장을 맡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기독교 대한성결교회의 장로 부총회장이 되신 것, 이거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까지 온 것이 에벤에셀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있는 겁니다. 에벤에셀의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오늘 여기까지 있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면 앞으로 내가 살아내어야 하는 앞으로의 시간도 한장총 회장의 역할을 감당하시고 우리 교단의 장로 부총회의 역할을 감당하시고 이 임마누엘 교회의 시무장로로서의 역할을 잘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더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는 그런 힘을 가지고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시는 우리 장로님 되시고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부총회장으로 있을 때보다 총회장이 되었을 때 저는 마음이 더 무겁고 더 겸허해집니다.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됩니다. 더 하나님의 도우심을 절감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도우지 아니하시면 나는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저희 교회는 one day one prayer, 하루에 한 번씩 낮 열두 시에 있는 삶의 자리에서 총회와 저의 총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단을 오늘까지 모집해서 그 중보기도단이 요일을 정해서 매일마다 성전에 나와서 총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그 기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지 않으면 그 사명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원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을 소원해야 합니다. 그 뜻을 이루는 사역을 소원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 나라의 진정한 보물을 쌓는 그런 심정으로 우리는 무슨 일이든지 또 하나님이 어떤 자리에 세우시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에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시고 평가하실 것인지를 늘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교회사 속에서 보여지는 영적 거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오늘의 삶 속에서 주어지는 모든 고난과 역경을 잘 참고 인내하고 극복하며 최선을 다하였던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임마누엘 교회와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여러분과 여러분의 교회를 섬기는 우리 노성배 장로님께서 우리 교단 부총회장의 사명, 그리고 그 사명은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사역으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더욱 헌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소원을 품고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잃어버린 사랑을 회복해야 됩니다. 식어져버린 복음의 열정을 다시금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첫사랑과 복음의 열정 앞에 우리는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잃어버린 첫사랑을 회복하고 잃어버린 복음의 순수함과 열정을 회복하는 첫걸음이 저는 회개에 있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첫 번째 외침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래서 저는 백십팔 년차 우리 교단 총회의 첫 사업이 이번 목요일날 이루어지는 회개 기도 성회입니다. 우리 모든 교단의 구성원들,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아니면 유튜브 생방송을 통해서 있는 곳에서 함께 회개 기도 성회에 참여해서 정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 교단의 현실을 돌아보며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려놓을 거 내려놓고 비울 거 비우고 회개할 거 회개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힘으로 다시 한번 우리 교단의 도약을 위해서 서로 상생하며 뛰어보자라고 하는 그런 마음에서 회개 기도 성회로 출발합니다. 저희 교회는 수요일마다 어머니 기도회가 있는데 이번 주는 어머니 기도회를 별도로 모이지 않습니다. 목요일날 어머니 기도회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과 모든 성도들이 교회 본당에 모여서 유튜브로 실시간으로 생중계되는 회개 기도 성회에 적극 동참하기로 그렇게 이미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 모두도 이번 목요일 할 수만 있다면 현장에 오시고 안 된다면 유튜브를 통해서라도 우리 교단의 첫 출발이 되는 회개 기도 성회에 여러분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을 우리는 극복해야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는 힘입어야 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우리 노성배 장로부총회장, 그리고 자랑스러운 장로님을 시무장로님으로 두신 우리 임마누엘 교회와 그리고 우리 서울 강서지방에 정말 이 일에 앞장서셔서 우리 교단을 새롭게 하는 일에 선두주자가 되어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뜻깊은 예배의 자리 우리 주님이 임재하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시작 시간부터 마지막 시간까지 순서 순서가 사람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 둘, 셋. 네.